자, 그리고 오늘 한 명 더 있어요.
<laughs> 오늘 누가 또 계신가요?
홍범기?
네.
오랜만에 우리 디제이 홍범기, 성우 홍범기의 추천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. 추천곡을 사실, 아, 예, 너무 어색합니다.
어색하니까 웃는구나.
어쩌다가 저, 제가 또 이 짓을 하게 되었는지.
네, 게다가 오늘 직접 불러준다고요.
네. 아니, 뭐, 그냥 어떤 노래인지.
시작!
아니, 일단 곡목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시작!
팝송이라서.
시작! 곡 소개 나중에 들어요.
<laughs> 이렇게 불러지는 노래인데.
그래요. <laughs>
아, 네. 아, 아, 제가, 아니, 그 이제 중요한 부분은 그렇고요.
뭐라고요? 다시 시작!
설명을 좀 드릴게요.
네.
네, 네. <laughs>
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가지, 너무 앞서지 않을게요.
음, 괜찮습니다.
음, 네.
앞서거나 뒤서거나 또 우리 또 마당신 매력 아니겠습니까? 앞서가는 거. 네. 너무 앞서가셔서 항상 자빠지시고 뒹구시고 그러시니까.
시작!
<laughs> 네, 오늘 여러분께 추천해드릴 곡은요, 간만입니다. 아, 저 제이슨 므라즈를 좋아라 하는데 제이슨 므라즈 노래 중에서 음, 음, 물아일체 경지에 오른 므라즈 씨.
음! 무라즈! 음.
예, 있죠.
음, 자꾸만 들이대지 말아요.
알겠습니다.
음.
네.
<laughs> 음, 굉장히 어색한가 봐요, 홍범기 씨.
<laughs> 네.
계속 웃어요.
되게, 되게 어색해요.
<laughs>
별로 안 어색할 줄 알았는데 되게 어색하다.
음, 네. 굉장히 호흡을, 웃음을 많이 섞네.
예. 그리고 어떤 진지한 라디오 어떤 진짜 음악 프로 같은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.
어색한가 봐. 아, 알겠어요.
예.
전 닥치고 있을게요.
<laughs>